아, 2번 문제 풀 때도 어? 풀이 방법이 순서야. And 앞에 콤마가 있네. And 앞에 콤마가 있다는 건 또 다른 문장을 쓰겠다는 건데 또 다른 문장이 아니네. 그러면 and 앞에 콤마를 쓸 수 있다는 건 앞에 콤마가 또 있어야 돼요. 그리고 병렬 구조죠. 세 개 이상의 병렬 구조. And 다음에는 마지막 나열이 나오는 거죠. 마지막 나열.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해서 명사가 나왔습니다. 명사를 쓰려면 뭐 써야 된다? 동사를 써야 되는데 한 문장에 진짜 동사는 하나뿐이 없기 때문에 동사나 동사류를 써야겠죠. 그러면 콤마 찾아가세요. 콤마 다음에도 지금 to 부정사의 나열이죠. 그럼 to 부정사의 나열이죠. 그러면 to 부정사 쓸까요? A번 쓸까요? C번 쓸까요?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데 아까 to 부정사가 나오고 and가 나오고 동사 원형 써도 돼요. 이때 to는 생략 가능하니까. 됐나요? 그럼 또 질문합니다. to 부정사 나오고 동사 원형 나오고 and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돼. To 부정, 왜냐하면 to 부정사에서 to는 생략 가능하니까. 근데 to 부정사 나오고 또 to 부정사 나오면 and 다음에 무조건 to 써줘야 돼요. 이해 가죠? 그러니까 똑같은 형태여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여기에 to 부정사를 써줬죠. 그러면 또 여기에도 to를 써줘야 된다고. 그래서 정답 C번. 어, 여기 선생님 to 생략 가능하니까 A번 쓰면 안 돼. 이러면 안 돼요. 두 번째 나열에서 to stay라고 to를 써줬기 때문에. 이해 가죠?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네.